구독! 안녕하세요.
아, 선생님 반갑습니다.
아, 명훈님 너무 오랜만에 봬요.
로아 유치원 때 이후로 처음 뵙는 것 같은데?
맞아요. 그때 로아 처음 할 때 같이 몇 번 레이드 같이 가고 메이플에서는 같이 따로 합방은 안 했던 것 같아요.
맞죠, 맞죠. 옛날에 검마 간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
아, 그때 한창 로아 하느라 좀 바빠가지고 메이플까지 신경을 쓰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
아. 그러면은 메이플에 정착을 해버린 건가요?
이제는 해방을 좀 노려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.
그렇구만, 그렇구만. 오늘 이제 말씀 주신 게 비숍 딜사이클이랑 지닐라 퀘스트?
네. 네네네네, 맞아요.
그럼 해방 퀘스트, 그러니까 검마를 아예 한 번도 안 간 상태인 거죠?
네, 검마도 한 번도 안 했고 지닐라도 사실 안 가가지고 하나도 모릅니다.
어.
근데 이게 제가 지금 적응이 좀 어려운 게 비숍이 리마스터가 많이 됐잖아요. 근데 그 뒤로 제가 안 해가지고 스킬 바뀐 걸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.
아, 이제 아예 아무것도 모르시는 건가?
네네네.
이거 그러면 아이디를 주시면 제가 들어가서 그냥 하나씩 설명하면서 머릿속에 넣어두는 게 좋을 듯요?
아, 네네. 네. 음, 알겠습니다.
그럼 그냥 좀 스킬을 읊으면서 가죠? 쓸만한 애들. 이제 Vengeance라고 하이퍼 사용하면은 스킬들이 이제 바뀌는 거 아시죠?
본인이 솔플로 딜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바뀐다라는 건 알아요.
아, 그쵸, 그쵸. 이제 Vengeance를 쓰면은 삼 차 스킬에선 Dispel이랑 Holy Fountain이 네, 딜 스킬 됩니다. 이제 이 차 스킬에서는 Vengeance를 끄면은 이게 힐이 되고, Vengeance를 키면은 Angelic Touch 반각 스킬입니다.
어, 어, 새로 생겼네. 아, 반각 스킬.
방어율 감소 스킬. 다음에 이제 오 차 Heaven's Door가 극딜 버프 다 올린 다음에 한 번씩은 좀 이제 쓰면은 좀 좋다고 하고요.
딜용도로.
근데 강화가 일단 살짝 안 돼 있네요.
네.
오 차도 안 돼 있네. 지금 이백칠십일 레벨 Divine Punishment 십일 레벨, 이거 지금 큰일 납니다. 이거
아, 저거 처음에 나왔을 때 말이 좀 많지 않았나요? 근데 주력기가 됐나 보네요.
이게 맨 처음에는 그냥 Angelic 쓰는 것보다 뭐 별 차이가 없다 했는데 오 차 하다 보니까 그때 퍼뎀 아마 좀 오르고, 나머지 스킬들 설명이 메, 메이플 월드 여신 축복 이건 아시죠?
음. 아하. 네. 쿨되면 쓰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
어, 아, 아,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극딜 전에 쓰는 건데, 이것도 이제 사 차에 있는 메이플 용사랑 오 차에 있는 메이플 여신의 축복이 이게 달라요.
아, 극딜 전에. 어떻게 다르?
어, 이거는 그냥 이제 쓰면은 능력치 추가 증가되고 데미지 증가.
네.
얘도 만렙 해야 되는데 일 레벨 남았네요.
아.
이거는 일단 메이플 특 버프들을 모조리 싹 다 올린 다음에 극딜을 써야 된다. 이것만 일단 기억하시면은 되게 쉬우실 거예요.
아, 그쵸. 근데 이게 버프가 너무 많아서 비숍이.
그래서 간단하게 텍스트로다가 같이 또 정리하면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맨 처음에 이제 해야 되는 사전 작업, Angelic Touch 무조건 이제 반각을 해줍니다.
네. 네.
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Fountain for Angel 주기적으로 그냥 주변에 때립니다.
아. 설치기.
그러니까 지속시간이 긴 버프들 먼저 에픽 어드벤처, 메이플 여신 축복, 그리고 Emberlink, Pray, Angel of Libra, Holy Blood, Seed Ring, Heaven's Door, 비둘기, 피스메이커 날려주면서 이제 극딜기 넣는 Divine Punishment.
음. 내가 다 기억할 수 있겠지? <laughs>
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자, 인피니티 최종 데미지 올리기 작업, 그 다음에 상태 이상 방어 올리고 보스한테 반각 넣고 설치기 깔아서 딜 준비하고 버프, 버프, 설치기, 설치기, 그 다음에 이제 버프, 소환수, buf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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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세게 때리기, 비둘기 날리기, 극딜 쓰기. 그리고 신경 써야 될 거는 Angelic Touch 육십 초에 한 번. 다 적으셨나요?
네. 아, 캡처하겠습니다.
네, 캡처해서 바로 설백님 접속해서 똑같이 실행해보고 보스 한번 가보죠.
어, 알겠습니다. <laughs> 밥 키고 텔포 mastery, teleport boost, overload mana를 키고 인피는
아, 인피 지금 뭐 돌려놓죠?
인피를 먼저 달궈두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?
지금 이제 설명을 보시면은 버프 지속 중에 최종 데미지가 일정 시간마다 추가 증가를 하거든요.
아, 시간마다 증가해서.
그래서 어느 정도 달고 놓고 나서 쓰면은 더 데미지를 잘 박을 수 있습니다.
아하. 자, 매용을 썼고 이제 Divine Protection.
음. 네, 그쵸. 근데 지금 보면 한 이쯤에는 극딜을 해야 되거든요.
아.
왜냐면 이제 프레이 지속 시간이 사십 초다 보니까 이러면 또 새로운 인피로 또 리필을 해야 돼요.
<laughs> 아.
그러면 최종 데미지가 굉장히 또 약해지겠죠?
다시 인피를 달궈주고 Divine Protection이 어디지?
없으면 아마 삼 차인가? 거기 있을 거야. 네, 삼 차. 그러면은 이제 저희 텍스트에서 쓴 두 번째 줄까지 드디어 왔습니다.
Angelic Touch하고 Fountain for Angel을 설치하고 Epic Adventure를 쓰고 메이플 여신의 축복을 쓰고 스미를 쓰고 크오소를 또 쓰고 다음에 Pray!
Vengeance. 네. 메이플 여신 축복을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프레이.
리브라가 이거고 Ember Link를 누르고 웹업
어. 언제든, 언제든, 오케이. 웹업 누르고, 바로 홀리 블러드를 누르고, 그 다음 bind를 쓰고, 해도를 쓰고, 피스메이커를 날리면서 디퍼.
웹업을 누르고 여기 요거를 누르고 <laughs> 네네네네네 잠깐만 bind 썼고요. 해도 썼고요.
Bind 쓰고, 피스메이커를 날리면서 그냥 디퍼 꾹.
<laughs> 피메 하면서 꾹! 됐다!
오케이, 좋았습니다. 자, 이게 아마 키 세팅이 좀 안 돼 있어가지고 난이도가 좀 힘들었어요. 네, 난이도가 좀 힘들었고.
아, 네 맞아요. 아직 <laughs> 아직 안 돼서 <laughs> 이번에는 키 세팅을 좀 순서대로 해놔서 아까보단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난이도 좀 힘들었고. 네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한 번 더 해보자. 한 번 더 해보자.
이제 Divine Protection 아직 쿨이 안 됐네?
어, 그러면 뭐 됐다고 치고.
Angelic Touch하고 설치기 설치하고 Epic Adventure 매여신 스미 쿠솔 Pray Libra Ember Link weapon 어쩌고저쩌고 bind 그 다음에 해도 <laughs> 오케이 그 다음에 피메 하고 디퍼!
어쩌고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어쩌고저쩌고 좋다.
<laughs>
마지막 디퍼 빼고 그래도 이번엔 빨랐다.
그쵸? 아까보다 훨씬 빨라졌죠?
네. 아, 키 세팅 하니까 홀라워졌는데요?
<laughs> 확실히 혼자서 좀 머리 싸매는 것보다 명호님한테 받으니까 정리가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.
음, 좋습니다. 제가 또 옛날에 비숍도 한번 해봐가지고 다행히 도움 드렸고, 다음은 이제 진라 가시죠.
헉, 알겠습니다.
아예 아무것도 모르는, 모르는 상태인가요?
실을 맞아야 된다? 그런 건 들었는데.
아예 모르는구만. 아예 그러면.
네네. <laughs>
자, 일단은 이 보스에서는 회복 봉인인데 실을 맞아서 이 가운데에 있는 이 촛불을 내 데카를 활용해서 활성화를 시키고 데카를 다시 돌려받음과 동시에 에이치피 물약을 일정 시간 동안 먹을 수 있는 그런 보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음. 이거 막 낫도 피해야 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
음... 방금은 이제 그 모래시계가 다 내려오면서 나오는 연출. 방금 이제 빨간 해골 하나가 있었죠.
네.
연출이 이제 나오면서 데카가 하나가 까인 거예요. 영구로.
아 영구로.
일반적으로 진라를 처음 try 하시면 최대한 데카를 아끼면서 극딜만 넣고 튀는 방식으로 하면은 좀 편할 겁니다. 이제 힐라의 기본 패턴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이제 머리 위에 실이 떨어지거든요.
네.
이제 머릿속에 공간 지각 능력을 좀 발휘해서 여기를 일 번, 여기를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, 육, 칠 번 이게 실이 나오는 그냥 위치라고 외워두시면 되고요. 이 실이 나오는 위치에서도 사각지대가 있습니다.
어.
사각지대가 어디냐? 양쪽 모래시계 왼쪽과 오른쪽 이 정도 위치에서는 거의 고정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얍삽이 자리, 얍삽이 자리 생각하시면 되고, 자 그리고 이 실 같은 경우는 상태 이상으로 판정을 받아서 경직이 되거든요.
<laughs> 아. 네.
여기서 보면은 아예 못 움직이죠?
어 그쵸. 감겨서.
빨간색이 되면서.
네네.
근데 여기서 오 차 스킬에 있는 에르다의 의지를 사용을 하거나 또는 사 차 스킬에 있는 용사의 의지를 사용을 하면은 상태 이상을 삼 초 동안 면역이에요.
어 맞아도 감기지 않는다.
힐라의 기본 패턴 중에 하나인 파란 bind, 요것도 원래 이렇게 맞으면 경직이 되거든요.
음.
이것도 용사의 의지를 쓰고 맞으면은 그때 안 걸릴 수 있다.
아 맞아요. 네. 그러면은 저 bind나 속박에 걸렸을 때 당하기 전에 의지를 쓰는 거 밖에 없나요?
당하기 전에 의지를 쓰던가 아니면 거리 조절을 잘하던가, 또는 만약에 맞았을 때는 법사 같은 경우는 아래, 아래 텔포를 바로 쓰세요.
아.
날아갈 때 바로 이렇게.
와 날아가는 게 캔슬이 되는구나 아래 텔포라면.
일 페이즈 기본 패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보스는 플레이어를 첫 번째로 이제 인식을 해요. 인식을 한 다음에 어떤 스킬을 쓸지 정해집니다. 지금은 인식을 하기 위한 탐지 과정, 요거 인식, 스킬, 그 다음에 여기서 탐지 과정, 인식, 스킬, 요런 식으로 이 과정 안에서 기본 패턴을 외우시고 위에 떨어지는
멈춰. 아. 실도 피하면서 저것도 피하면서.
실도 피하고 잠업 피하고 독 피하고 옆으로 베기.
<laughs>
옆으로 베기는 허리춤으로 가시면 약간 보스의 살짝 뒤 여기로 가시면은 예, 안 맞을 수 있습니다.
발짝
찍기 패턴 요거는 그냥 이제 위점으로 피해주시거나 거리를 이렇게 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
아 위점. 음. 근데 보고 피하면 안 늦나요?
보고 한번 피해볼게요.
<laughs>
늦지 않아요 이거. 자, 여기서 패턴 유도하고 위점 하면은 이렇게, 이것도 위점 하면은 이렇게, 이것도 위점 하면 이렇게, 거의 다 위점으로 피할 수 있긴 합니다.
위로 아 이건 안 늦다. 옆구리는 아 그렇게. 그러면 진힐라에서 제가 파티원들 케어하는 거에는 상태 이상 해제 그 정도가 있을까요?
네. 그 파티원들이 어차피 그냥 다 잘 알아야 되거든요. 케어보다는 그냥 진라에 대한 패턴 이해도를 다 늘리고 와라. 이게 완벽한 케어가.
아 그냥 각자 알아서 살아라.
네네네. 어느 정도 배웠으니까 여기서 한번 실전 가볼까요? 딜은 넣지 말고 그냥 패턴 피하기, 그리고 패턴 피하는 게 익숙해진다면 저희가 압축한 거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거를 한번 실행, 실행을 해보기.
가능할진 모르겠지만.
아 이거 처음부터 하면 제가 천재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<laughs>
어림없는 소리.
어, 어, 저, <laughs> 잠깐만.
어. 어 이럴 때 이럴 때 이제 어 아래 텔포 그리고 잡몹은 계속 이제 뭐 설치기 같은 거 깔아 놓으시고 알아서 잡게 해 두세요.
명훈님 뭐, 말, 뭐라고 말씀하셨죠 방금? 아, 잠깐만요.
아아아. 아아예. 아 잘하고 있어. 아 한번 어?
핫! 뒤로 피하고?
치 오 좋아, 좋아, 좋아. 아 그래도 어 파란 바인드 잘 피하시네.
자.
이해하셨네. 찍기는 다 맞는 중.
<laughs>
지금 머리에 피 철철 나는 중. 어.
어, 어. 아, 텔포를 쓸라 그랬는데 딱 그 타이밍에 실이.
어. 어어. 괜찮, 괜찮, 괜찮아.
<laughs> 아!
뭐 잘하고 있음 지금. 어 아니, 아니 파란
아, 근데 이게 실에 묶인 채로 아래 텔포가 안 되나요?
네네. 안 됩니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
<laughs>
어? <laughs> 이게 이게 정 이게 정상이에요.
데카를 언제 다 썼지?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거
아, 그쵸? <laughs> 맞아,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. 아, 아, 실패했는데 저걸 어, 아래 텔포 연습.
<laughs> 아 연습, 연습?
<laughs> 아차차차.
어 실, 실, 실.
아니, 아니.
넌 못 지나간다.
어, 어, 여기 안 닿는다, 안 닿는다, 안 닿는다.
<laughs>
<laughs> 아, 제발.
아니 이거 뭐야 이거.
아! 아, 진태양난이야. 아니, 어떻게 피해?
오케이. 지금 이제 문제점을 하나를 더 파악을 했거든요. 설백님이 보스에서 계속 멀어져 있어요. 근데 그 상태에서 파란 바인드에 대한 X축의 개념이 안 잡혀있죠. 그래서 너무 그걸 많이 맞아요.
음. 인식하고 피하고.
아 그렇지, 그렇지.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힐라가 어떤 공격을 쓰는지 정확하게 지금 인지를 한번 해보세요. 지금 찍기 공격을 아예 지금 못 피하고 있거든요.
아.
이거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림.
네네.
패턴 보세요. 찍기, 이게 찍기예요.
찍기는 허리춤에 있는다고 안 피해지는 건가요?
음. 그렇습니다.
아, 아, 그래서.
찍기는 무조건 위점 아니면 ethereal form으로 피하거나 거리를 벌려야 돼요.
아.
아 이거 휘두르기, 휘두르기도 만약에 앞에 있으면 이렇게 위점을 피하고 찍기도 앞에 있으면 위점으로 피하고.
음.
자 그리고 얘가 또 텔레포트 하겠죠?
네.
텔레포트 하면 나는 또 여기서 실 떨어지는 거 보고 나서 아 이동해야겠다. 잡몹 잡고, 아 여기서 있으면 얘가 또 텔레포트 하겠다. 잡몹 잡았고 텔레포트 했고 인식했고 공격했고 한 번 더 인식해서 파란 바인드 발동시키고, 난 이제 실을 두 개를 맞아야 되니까 의지 쓰고 하나 둘, 그리고 오른쪽에 제단 소환됐고 왼쪽에 텔레포트 하겠죠? 오른쪽으로 가서 제단을 풀고 이런 식으로.
와. 핫! 어, 위점. 뒤로도 위점 해도 되나요? <laughs>
네, 가능 가능.
아, 이건 독인가? 아, 짜짜짜!
<laughs> 아, 아니 가스 살포 좀 좋아하시네.
잠깐만, 독이 너무 많은데? 가스는 근데 제가 설파한 건가요?
아니요 아니요. 가스 저기 진짜가 살포한 건데.
<laughs> 그죠? 아니, 이상하다. 아니, 명훈님 화면에선 가스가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? <laughs> 이상하다. 여기가 안전지대라고 그랬는데 <laughs> 거리가 되네.
아니 제, 제단 나왔는데 제단 왜 안 풀어?
제단이 어딨죠? 어, 아!
자 오케이. 이게 지금 하나도 안 돼 있어요.
네.
그 무적존에 대한 이해도나 힐이 떨어지는 위치가 머릿속에 인식이 안 돼 있어요.
<laughs>
다시.
어, 왜 점프가 안 됐지, 위로?
잡몹이랑은 이제 굳이 이제 점프를 할 필요가 없다. 저거는 텔레포트를 하면 된다.
아, 네. 아하.
아유 머리 또 찍혔네 이거. 파란 바인드 또 맞았네.
아! 아! <laughs>
아이고. 아니 피드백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설백님. 네? 자 우리 뭐 할 거냐면 실은 맞아도 돼요. 실 맞아도 되는데 진라의 패턴을 모든 거를 피해보세요.
그렇지. 파란방이 잘 피했고, 그리고 가운데 피했고, 그렇지.
아, 피해!
어 이거 오 잘해.
아!
좋아.
<laughs>
재단도 그냥 바로 따다다다 누르면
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
뭐야 재단 채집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. 나이스. 찍기 잘 피했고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
아, 재단 풀다가.
아 까비.
까.
방금 판이 진짜 모든 판 중에 가장 유의미했었던 성장을 가능성을 봤던 판.
<laughs> 유의미했었던.
다른 판들은 다 갖다 버려도 괜찮은데 이번 판은 진짜 가져올 만했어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어.
<laughs> 아, 그래도 네, 명훈님께서 아, 워낙 강의를 잘 해주셔서 나 빼기까지 제가 어떻게 오늘 봤네요.
오케이.
<laughs>
이제 또 스스로 연습하셔가지고 제가 다음에 한번 검사하러 오겠습니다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숙제 검사 열심히 준비해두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다음에 또 메이플 열심히 해주십시오.
네, 좋습니다. 아유, 명훈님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. 구독해줘. 어? 왼쪽 라라 점내 브이에스 오른쪽 가, 잠꾸러기 강지 중에 누가 더 이쁜지 투표해달라고? <laughs> 아, 코디 승부 중. 근데 뭔가 라라 점내는 순수한 느낌의 예쁨이라면 강지님은 뭔가 고귀한 느낌? <laughs> 아, 아, 근데 두 분 다 픽셀 선배님이셔갖고 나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진우 입술 추룹 브이에스 도적 삼식도 골라야 되는 거야? 진짜 쉽지 않다. 붕이는 좀 억지로 이상한 거 비주로 뽑은 느낌이네. <laughs> 왜 너 얼굴은 피드백 안 함?
나도 이쁜 코디 하고 싶어. 사실 시청자들이 이거 아니면 노잼이라 이런.
시청자분들을 위해서? <laughs>
뭐지, 공대랑 간호학과랑 삼 대 삼 미팅 중인가요?
아니 근데 진짜 여캐들은 다 예쁜데 남캐들은 진짜 와 너무하다. 와 진짜 심하다. 아니 입술 봐. 진짜 싫다. 아 너무 와 시무룩한 표정 봐. 우는 게. <laughs>
설백님 코디 끝나셨나요?
네. 그쵸.
나가.
<laughs> 아니 진짜? 개성 넘치는 게 일 순위? 아 나는 너무 무난하게 이쁜가? 캐릭터가? 아니 피의 서약이 무난? 오, 님들 제가 일 등이니까 기분 좋게 떼우장해볼게요. <laughs>
아니 근데 진짜님들 제 코디 너무 개성 없음?
안드로이드. 아 무신사.
저거 추델 코디보다 별로야.
강지 누나 이거 봐. 이거 이뻐? 별로잖아.
아, 딱 알았어. 나 고쳐볼게.
아 딱 알았어. <laughs> 나 고쳐볼게. <laughs>
설백님 안 바꾸세요?
아 네. 아.
눈치껏 내가 나가줄게.
아.
레벨 몇임?
저 이백칠십일 회 죄송합니다.
아실 만큼 아실 분이 왜 그런 선택을.
아, 제가 캐릭터가 과거에 머물러 있었어서 사 점 오만 비숍이라.
아, 사 점 오만 비쇼.
아, 네네.
설백님 스틸 안 할게요.
아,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럼 이만 아디오스.
아, 다크스. 삼식님의 매력 정말 쉽지 않은데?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